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임영웅은 이찬원이 준 옷을 쓰레기통에 버렸다. 그는 왜 그랬을까? 두 사람이 갈등 생겼나? 이전의 친밀한 감정은 단지 거짓말이었습니까? 상처받은 이찬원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찬원이 임영웅의 집에서 돌아온 후 매우 슬펐다고 말했다. 매니저가 묻자 이찬원은 임영웅의 집에 놀러갔다가 그가 임영웅에게 사준 잠옷이 쓰레기 봉투에 버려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한다. 이에 이찬원은 마음이 너무 아파 임영웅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임영웅 집을 나섰다. 그러나 매니저가 임영원에게 이찬원을 왜 그렇게 대했는지 묻자 임영원은 매우 놀랐다. 그는 그런 일이 전혀 없었고 말했다. 그는 이찬원이 사준 옷은 세탁소에 가져갔다고 했다. 버린 옷은 임영웅의 헌 옷임이 밝혀졌다. 예전에 이찬원이 그 옷이 너무 낡아서 임영웅에게 새 옷을 사고 싶다고 했다. 두 옷이 똑같아서 이찬원이 오해했다. 오해가 해결된 후 이찬원은 임영웅에게 사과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은 어느 순간이나 어느 곳에서나 팬들을 향한 진심을 전한다. 마지막으로 항상 응원해주시는 찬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엠엠에이 핫트렌드상 수상 소감. 여러분들은 제가 평생을 꿈꿔온 꿈을 실현시켜주신 분들입니다. 제 삶의 존재 이유고, 제 인생 존재 이유고, 제 꿈에 항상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꿈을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뽕숭아학당 고백 팬미팅 후 정말 찬스라는 존재는 저에게 제 인생의 찬스, 기회였죠. 정말. 여러분들이 없다면 제가 노래를 해야 할 약간의 의지도 생기지 않아요. 제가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항상 응원해주시고 좋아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노래를 하고 활동을 하는 거고 오랜 저의 꿈을 여러분들께서 실현시켜주신 거예요. 이찬원 공식 유튜브 영상 랜덤 문답에서 제가 가끔 고민이 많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저희 팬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사랑, 저희 찬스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사랑, 응원을 생각하면서 어려움이나 고민을 항상 극복해 나갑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 항상 열심히 활동해서 좋은 모습, 멋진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길 가수. 정말 하고 싶었는데 꿈을 이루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어 하시는지 오늘 처음 이렇게 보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정말 변함없이 저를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시고 항상 힘을 주시고 사랑해주셨던 찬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일 년입니다. 앞으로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오십 년, 백 년 동안 여러분들께 항상 사랑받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데뷔 일 주년을 축하해주신 찬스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사랑합니다. 가수는 팬들에게, 팬들은 가수에게 고마움과 사랑을 담아 메시지를 전한다. 그리고 같은 곳을 바라보며 같은 꿈을 꾼다. 이찬원은 늘 팬들을 향해 찬스라고 하지만 사실 찬스에게 있어서도 이찬원은 기회다. 힘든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는 기회. 어느 순간에도 행복을 찾아나갈 수 있는 찬스. 이 모든 것은 한 명의 가수 덕분에 가능하게 된 것이다. 어쩌면 서로가 서로의 기회이자 찬스로 오랫동안 함께 걸어갈 이 선순환이 앞으로 어떤 풍경을 그리며 나아갈지 기대해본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